안경을 쓰기 싫어하거나 운동을 좋아해서 안경이 불편한 친구들한테도 너무 좋을 거고, 근시 진행 억제도 도와주니까 거의 뭐 일석삼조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강대웅.
신현호입니다.
옛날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한 반에 삼십 명, 사십 명이 넘어가는데도 안경을 끼는 친구들이 손에 꼽을 정도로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어, 그쵸, 그쵸.
그런데 요즘은 거의 한 반에 삼분의 이 정도는 안경을 다 낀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근데 눈 아픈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요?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 미디어도 많이 발달이 되고 티비나 컴퓨터, 핸드폰 등 뭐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예전에 비해서 근거리 작업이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근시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시란 가까운 게 잘 보이고 멀리가 좀 흐린 상태, 가까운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거리 작업을 하는 데는 굉장히 용이하지만 멀리 볼 때는 안경이나 렌즈 등 시력 교정이 필요하죠. 시작하자마자 시력 얘기를 한 이유는 오늘 얘기할 주제가 드림렌즈이기 때문인데요.
드림렌즈를 간단히 설명하자면은 밤에 렌즈를 끼고 주무셨다가 일어나신 다음에 렌즈를 빼주시면은 하루 종일 안경을 안 끼고도 잘 보이게끔 해주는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드림렌즈는 안경이나 렌즈를 착용하지 않기 위해서도 사용하지만 성장기 때 진행되는 근시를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 때 나이대까지 사용하는 것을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어, 그럼 실장님, 성인분들은 드림렌즈를 착용할 수 없는 건가요?
물론 성인분들도 드림렌즈 착용은 가능합니다. 현재 우리 병원에서도 관리 중인 분이 계시기도 하고요. 하지만 성인분들은 불규칙한 수면 시간과 음주, 그리고 생활 패턴 등의 이유로 드림렌즈가 적합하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드림렌즈 대신 스마일 같은 시력 교정술을 받으시죠.
어, 그럼 실장님, 어린 학생 친구분들도 시력 교정술을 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참 편하고 좋겠지만 성장기 때는 근시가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되면 다시 눈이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시력교정 수술은 스무 살 이후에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기 시기에 드림렌즈를 착용해주면 낮 시간 동안 안경과 렌즈 없이 잘 보이는 것은 물론 근시 진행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성인이 됐을 때 시력교정술을 하는 것에 더 용이합니다.
안경을 쓰기 싫어하거나 운동을 좋아해서 안경이 불편한 친구들한테도 너무 좋을 거고, 근시 진행 억제도 도와주니까 거의 뭐 일석삼조네요.
그렇죠?
실장님, 그럼 드림렌즈를 맞출 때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정확한 검사가 필요해요. 근시의 정도가 적당한지, 눈의 모양이 충분히 눌릴 수 있는 모양인지, 착용이 가능한 눈의 크기인지 등의 확인이 필요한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드림렌즈를 착용하는 아이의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부모님의 욕심에 억지로 시도하다가 제대로 착용해보지도 못하고 트라우마가 생겨서 나중에는 일반 렌즈도 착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안과에 오셨을 때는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려 노력을 하지만은 집에 가셨을 때는 저희가 도와드릴 수 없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낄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주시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되세요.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렌즈 관리 방법인데요. 보호자분들께서 소프트 렌즈나 하드 렌즈를 사용해 보셨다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세척과 보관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요. 내원하셨을 때 충분한 관리가 가능할 만큼 교육을 진행해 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렌즈를 구입하면 몇 년 동안 착용할 수 있냐, 그걸 많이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렌즈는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만 해주신다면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드림렌즈는 잠을 잘 때 끼고 자면 낮 시간 동안 안경이나 렌즈 없이 잘 보이기 때문에 편하다는 점과 근시 억제 효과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렌즈입니다. 하지만 매일 착용하고 자야 한다는 번거로움과 근시 진행이 끝난 성인분들에겐 근시 억제 효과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드림렌즈 착용보다는 시력 교정술을 하는 것이 관리적인 면에서 봤을 때 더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드림렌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여기서 잠깐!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께 특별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신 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또는 번호를 통해 문의주세요.
저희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